2023년 10월 7일 새벽 설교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여로보암 왕이 자기가 만든 그 제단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분향을 했다라고 했죠. 근데 이때 유다에서 온 한 선지자가 목숨을 걸고 이제 그 앞으로 나아갑니다. 지금 왕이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이렇게 직언을 했다라고 했죠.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이 국회에서 연설하는데 어떤 이름 없는 무명인이 단상으로 올라가가지고 당신의 연설은 잘못됐어. 당장 그 연설 집어치우시오. 그리고 내 말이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단상이 두 쪽으로 갈라질 것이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무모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같은 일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그분을 위한 온전한 순종의 모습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목숨 걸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정말 이 선지자를 보게 되면 이 시대에는 보기 힘든 이 선지자의 진정한 참 선지자의 모습 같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이 자기의 마른 손을 이렇게 고쳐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답도 하고 뭔가 제안도 하기 위해서 식사 자리에 초청하는데 어제 말씀 보면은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그 왕의 집 절반을 줘도 나는 거절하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겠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잖아요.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가 한 말만 듣게 되면 멋진 선지자 같은데 우리가 그 행동을 보라는 거예요. 행동을. 우리가 항상 사람의 말에 속아요. 말이 현란하고 언어의 연금술사 같은 그렇게 말 잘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은요, 이게 적절할 때 막 감정도 막 섞어가지고 울기도 하고 그 감동 그 자체입니다. 근데 이 선지자의 그 행동을 이렇게 잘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 사람한테 요구한 것은 자 그렇게 선포하고 그런 후에 유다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고 했죠. 근데 이 선지자가 다른 길로 갔습니다. 그건 맞았죠. 그것은 잘했습니다. 근데 유다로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갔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것은 나중에 그 베델에 있는 그 선지자가 이런 소식들을 다 들은 거죠. 그래서 아들들한테 유다에서 온 선지자의 그 행방을 물어요. 만나보고 싶었겠죠. 근데 쉽게 압니다. 어디로 갔다고 금방 알려줘요. 그래서 가보니까 또 이 선지자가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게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학 주석을 했던 송병헌 교수님은 이 부분을 주석할 때 이렇게 써놨어요. 마치 더 좋은 제안이 오기를 기다리는 모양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다시 그 베델의 선지자 따라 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 마치 누가 생각납니까? 발람이죠, 발람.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어가지고 발람을 데리고 오잖아요. 저주해 주세요. 그래, 저주해 주세요. 그때 발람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민수기 22장 18절에 보니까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다시 말하면 나는 네가 아무리 천금을 줘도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저주하지 않겠다는 그런 단호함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만 들으면 얼마나 멋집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같고 정말 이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진정한 선지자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라면. 근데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저주보다 더 간사한 일을 꾸밉니다. 이 발람이 저주 대신에 이스라엘을 망가지게 하는 다른 방법을 알려줘요. 모압 여인들과 이렇게 놀아나게 하잖아요. 우상 숭배하게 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이 발람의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모압 왕한테 엄청난 돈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말할 때는 돈 안 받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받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더 큰 제안을 했겠죠. 그 큰 제안을 붙들고 이스라엘을 팔아 넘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이렇게 말은 거창하게 잘하는지 몰라요.
아마도 이렇게 말하는 기술을 이런 사람들이 익힌 것 같아요. 뭐 타고난 은사 같기도 하고 요즘에 그 국회의원들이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엄청난 이 공약들을 약속하지 않습니까? 뭐 다 해주겠다 다. 뭐 실업 없는 대한민국, 청년이 행복한 대한민국, 집 없는 서름도 없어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자녀라도 마음껏 키울 수 있는 복지국가 만들어주겠대요. 지하철역도 만들어준대. 지하철역도. 피토하면서 연설을 한다니까요. 근데 막상 되고 나면 뭐라고 합니까? 제가 그랬습니까? 그래요. 기억이 없는데요. 뭐 이런 식이라니까요. 아, 우리 보좌관이 공약집을 잘못 만든 것 같네요. 제가 점검하지 못했습니다. 그 보좌관한테 책임을 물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회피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이 경영학을 이렇게 배울 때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국이 강대국 중에 하나이고 세계 수장에서 얼마든지 크게 앞서갈 수 있는데 이게 왜 안 되느냐? 왜 한계가 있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그들은 포장 기술은 타고나고 뛰어납니다. 겉모양이죠. 또 마케팅도 탁월하게 아주 잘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내용물이 안 된대. 내용물이 이렇게 본질인데 본질을 더 좋게 만들지 못하고 이 포장지만, 이렇게 마케팅만 부풀리고 키우다 보니까 한 번 속은 사람들이 다음에 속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그 몇 년 전에 스마트워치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삼성 워치는 이렇게 비싸가지고 중국 본토에서 직접 워치를 이렇게 시킨 적이 있습니다. 10,000원 정도 하는데 광고를 보니까 삼성 워치만큼 기능도 탁월하고 모양도 이렇게 좋아 보였거든요. 삼성보다 더 좋게 보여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이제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몇 번 차고 다녔는데 작동이 안 돼가지고 안쪽을 한번 뜯어봤어요. 근데 그 속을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이 전선끼리 그 마감을 해놨는데 세상에 그 전선끼리 그 마감을 절연 테이프 있잖아요. 우리 검정색 절연 테이프 있죠? 그리고 대충 해놓은 것입니다. 한국 제품에서는 이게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그냥 버렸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절대 다음에는 아무리 싸도 절대 안 사겠다. 본질 자체가 엉망인 거죠. 인천에 국수 잘하는 집이 하나 있습니다. 뭐 차 대기도 그 집은 불편하고 또 몇 팀 들어가서 먹지도 못합니다. 허름해요. 근데 늘 사람이 북적댑니다. 거기서 못 먹으니까 싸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본질이 살아있으니까 허름해도 사람들이 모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말만 살아있는 교회? 아니죠. 말만 살아있는 성도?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행함과 진실함이, 오직 행함과 진실함. 오늘날 이렇게 문제는 뭐냐면 유다에서 온 이 선지자처럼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발람처럼 이 말 잘하는 선동가가 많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말로 하는 건 아닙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고, 그렇죠? 오직 하나님의 신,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여러분, 이 성령은요, 어떤 영이냐면 행하게 하는 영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간다는 거죠. 움직인다는 거예요. 실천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고 복음 들고 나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말로만 섬기는 것이 아니고 뭐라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손으로 섬기고 발로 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질로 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도 여러분의 손과 발에 성령이 충만해져 가지고, 그러니까 입만 아니고 손과 발에 성령 충만해서 움직이면서 믿음으로 실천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 자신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정말 입만 살아서 아무것도 행치 않고 하나님 앞에 불충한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작은 섬김일지라도 이웃을 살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영적인 발걸음, 영적인 손길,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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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믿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